지금부터 자기 아내를 생각하면서, 자기 남편을 생각하면서 내가 저 사람을 이해하려고 했다고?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불 좀 끄고 다녀. 절대 안 되잖아요. 양발짝 좀 뒤집어 놓지 마. 돼요? 안 되는 거 너무 많아요. 정말 만약에 여자를 다 이해할 수 있고 자신도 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싸움도 없고 갈등도 없고 추구할 것도 없고 뭐 할 게 없어요. 그럼 이 세상에 사는 목적도 없을걸요 아마. 근데 하나님은 정말 다르게 만들어놨어요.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깊은 뜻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먼저 남자를 만들고 남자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어요. 여자는 어디서부터 왔어요? 맞아요. 여자의 근본은 남자예요. 남자가 먼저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누구한테 태어났어요? <laughs> 엄마 여자예요, 남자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에게서 왔는데 다시 또 남자는 여자에게서 오게 했어요. 하나님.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지배 구조가 아니에요. 남자 여자는 서로 지배하는 구조가 아니라 무슨 구조냐면 협력의 구조라는 거죠. 협력의 구조. 그래서 이해 안 된다고 갈라서고 끝내고 싸워야 돼요? 어때요? 아니 지금까지 해오셨잖아요. <laughs> 이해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해 안 되는 게 오류가 아니에요. 이해 안 되는 게 오답이 아니라고요. 이해 안 되는 게 정상이라고요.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부터 자기 아내를 생각하면서, 자기 남편을 생각하면서 내가 저 사람을 이해하려고 했다고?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해하지 마세요. 뭘 해야 돼요? 맞습니다. 수용해야 돼요. 수용해야 돼요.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해야 돼요. 내가 돼요? 내가 내 힘으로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끌어와야지. 내 힘으로 안 되면 끌어와야지. 주님의 힘으로. <laughs> 주님의 힘으로. 남자와 여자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나님은. 왜? 성경에 나와 있어요. 왜 그래요? 여자를 뭐라고 했어요? 보완의 기능이에요. 보완의 기능. 서로 보완의 기능. 보완하는 협조가 있다면 그 가정은 어때요? 집에 가서 혼나지 말고 빨리 대답하세요. <laughs> 행복하죠? 사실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가시면 돼요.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인정하고 가시면 협력과 조화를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 내가 백 번 말했지만 안 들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불 좀 끄고 다녀. 절대 안 되잖아요. 양발짝 좀 뒤집어 놓지 마. 돼요? 안 되는 거 너무 많아요. 여러 가지 있잖아요. 별거 아닌 거. 신발 좀 잘 벗어놔, 신발장에. 저는 그런 얘기 안 해요. 왜? 안 되니까. 안 되는데 내가 말하면 누가 기분 나빠요? 내가 기분 나빠요. 내가. 왜 내가 기분 나쁠 짓을 해요? 아니 삼십 년 사십 년 해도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구히 바꿀 수 없는 게 있고 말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 말해서 바꿀 수 있는 건 바꾸지만 말을 해도 해도 안 되는 거 그냥 놔둬야 돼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거든. 자기 엄마랑 아빠랑 <laughs> 원가족에서 못 바꾸는 게 있어요. 몇 가지가. 그런 거 그냥 둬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그러거나 말거나 기다려야 돼요. 내 기분까지 상하고 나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는 거죠. 하나님은 참 우리 성경 속에 많은 것들을 숨겨놨죠. 남자와 여자에 대한 것도 사실은 서로 잘 지내는 사람 봤어요? 그게 왜 잘 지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잘 지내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잘 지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빨리 회복 탄력성에 의해서 빨리 잘 지낼 수 있으면 돼요. 기분 나빴다고 계속 갈 게 아니라 바로 잘 지내면 되는 거죠. 그렇게 협력하고 보완하는 게 남자가 여자가 할 일이에요. 그러면 가정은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이 되고 또 공동체도 아름다운 공동체가 됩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억압하고 싸우라고 말씀 주셨나요? 아니죠. 에베소서 오 장을 여러분들이 읽을 때 불편한 사람들도 많고 젊은 청년들 여성들이 많이 불편해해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고 싶다고도 해요. 왜요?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거를 잘못 들으면 나는 하인이고 남편한테 복종해야 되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 말씀을 듣고서 상처를 받는 여자들이 있는데 더 나쁜 건 뭐냐면 남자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여기에 복종하라고 했잖아. 근데 우리가 오 장 이십일 절을 빼고 읽어요, 사람들이. 왜냐하면 제목이 거기에 써 있거든. 그러니까 오 장 이십이 절부터 보는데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을 읽어야 돼요. 그런데 참 솔직히 말하면 여자가 남자를 멋있어 존경하고 복종하기가 솔직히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여자분들 대답해 보세요. 남자를 존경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을까요? 여자는 남자의 돕는 배필로 지음받았죠. 돕는 배필이라는 게 뭐예요? 엄마가 네 살짜리 아기를 돌봐요? 아기가 엄마를 돌봐요? 엄마가 아기를 돌봐요? 만약에 네 살짜리 아기가 우리 엄마 힘들었죠? 우리 엄마 슬펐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이걸 엮이는 과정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 아이가 나중에 굉장히 심각해져요. 엄마는 튼튼해야 돼요. 엄마는 애 앞에서 건강하고 튼튼해야 돼요. 아이가 막 한 대 치고 막 들이받아도 되는 그런 존재가 되어줘야 애들이 공격도 하고 그러면서 싸울 힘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잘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돕는 배필이라는 건 참 이거 말하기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기분 나쁠까 봐. 돕는 배필이라는 건요, 돕는다는 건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돕는 사람이 뛰어나요, 안 뛰어나요? 뛰어나요, 안 뛰어나요? <laughs> 돕는 사람이 뛰어나요. 돕는 사람. 근데 이게 그렇다고 여자가 높다 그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기능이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능이 다르다. 여자에게는 여자가 남자를 돕는 배필로 살려면 남자보다 기능이 더 높아야 돼요, 안 높아야 돼요? 자, 여러분 이 휴대폰 옛날 이 년 전에 가지고 나온 거 있고 뭐 십 년 전에 가지고 나온 거 있고 지금 나온 거 있잖아요. 어떤 게 더 좋아요? 새로 나온 거. 왜? 왜 좋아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하나님이 남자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자를 만들 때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좋은 기능들을 여자에게 많이 심어주시고 돕는 배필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돕는 배필이란 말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성경에? 돕는 배필을 안 하고 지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여자들이 지배를 해요, 안 해요? 해요. 해요. 여자들이 굉장히 세요. 굉장히 세요. 왜? 셀 수밖에 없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 그래서 이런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렇게라도 해놔야 조금 뭔가 부족한 것 같은 우리 남편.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하면 남자들 기분 나빠하는데 여자가 없는 게 또 남자한테 있으니까. 그죠? 맞죠? 기분 나빠요? <laughs> 예전에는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여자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기능 차이를 서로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서로 각각 다르니까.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해요? 가사일, 육아 누가 해요? 굉장히 많이 해요. 저희 자녀 셋 다 결혼했거든요. 굉장히 많이 해요. 지금은 달라졌어요. 지금은 달라졌어요. 손자, 손녀 누가 잘 봐요? 지금? 우리 집은? 남편이 잘 봐요. 왜? 자기는 못 봤거든. 지금은 여자들도 일을 하는 시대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아를 같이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이혼. 거의 그렇습니다. 지금 싸웁니다. 그런데 가사일 누가 더 잘해요? 솔직히 말해봅시다. 누가 더 잘해요? 여자. 육아는 그게 기능이에요. 기능. 그 기능을 따라가기가 쉽진 않아. 냉장고에 우유가 있으니까 좀 가져와봐요, 여보. 가져오는 남편 몇 명이나 있어? 어딨어? 어디 어디? 뭐 어디 저기 뭐 좀 가져와. 뭐 책 저기 있는데 그 책 좀 가져와. 뭐, 뭐 무슨 책? 무슨 책? 책이 여기 있는데 어딨어 책? 이러고 있어요. 너무 공감하죠, 여자분들? 남자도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좋은 기능이 많은데 그렇게 다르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을 존중하지 않는 그런 이유가 없잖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볼 때는 남자를 존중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상사처럼 대하라는 건 아니에요. 남편을 대할 때. 교회를 위해서 주님이 뭘 했어요? 목숨을 냈어요. 목숨을 내줬어요. 희생했어요. 자, 남자한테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가 한 것처럼. 어떻게? 너희를 희생해서 아내를 어떻게 하라고? 사랑하라고. 아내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사랑받는 거. 왜 그래요? 자기의 근원이잖아. 남편이. 갈비뼈 <laughs> 근원이잖아. 사랑받고 싶어. 애기들이 엄마가 핍박해도 애기들은 엄마를 사랑하고 좋아해요. 이상해요. 엄마 나쁜 엄마 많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 나쁜 엄마인데 나쁜 엄마인 걸 모르고 엄마만 엄마만 쫓아다녀요. 나중에 어른 돼서 알아요. 그때 상처로 올라오죠. 그래서 우리가 남자는 그만큼 희생적으로 사랑해야 되고 아내는 돕는 배필로서 사랑해야 돼요. 그렇다면 여기에 높고 낮음이 있습니까? 논쟁거리가 있나요? 없습니다. 서로 상호 보완의 관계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에도 굉장히 남자 여자에 대해서 논쟁거리가 많아요. 리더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때는 그때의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그 예배 중에 여자들이 사실은 밖에서 그때 일 세기에 어 예배 중에 교회가 생기기 전에 밖에서 살 때 굉장히 여자를 사람으로 취급을 안 받고 살다가 교회를 오니까 진짜 똑같이 동등하게 해주니까 사실 성경에서 어 성평등은 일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때부터 여자들이 예배를 하고 있는데 막 질문을 한다거나 갑자기 막 방언을 크게 한다거나 예언을 한다거나 막 이러기 때문에 그걸 못하게 하려고 잠잠하라 한 거예요. 그런 어떤 배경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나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 또 의외로 이런 여성들 이름을 거론하면서 여성 동역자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거든요. 바울이 아까 그 순종하라, 복종하라 말한 것도 바울이고 잠잠하라 말한 것도 바울이에요. 근데 로마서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봐도 여성을 억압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열을 굳이 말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남자 여자가? 우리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남자 여자가 누가 위고 아래인가가 아니고 서로에게 속한 존재입니다. 여자와 남자를 두고 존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배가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너무 자기 주장을 펼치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잠잠하라 이렇게 한 거고, 또 이런 말씀을 근거로 해서 자꾸 논쟁의 여지를 만들고 갈등의 요소를 만드는 것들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건 누가 기뻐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사탄이 기뻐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서로 대립각을 세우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섬길 때 평화가 있는 거죠. 차별은 없고 질서는 있고 은사는 자유롭게 흘러갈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 축원드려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관계를 오히려 재구성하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남자와 여자, 세대와 세대, 문화와 문화가 서로 다른 걸 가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은혜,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가정과 부부관계와 교회를 새롭게 하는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